아, 중간에 제가 멈춰서 죄송했어요. 빈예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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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만 딱 알겠죠? 많이 해야 되니까 3회 정도만 딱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금 들려드린 신기루 사랑 정말 오아시스 같은 목소리로 함께 만나보고 왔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셨나요? 네! 알겠습니다. 자, 2025 빈예서 콘서트 첫 번째 이야기 추억. 저는 오늘 예서양의 노래를 들으면 180도 확 감성이 정말 바뀌어버리는 진행을 맡은 MC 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무대로 멋지게 또 오프닝을 열어줬는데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?
네. 네. 네, 안녕하세요. 트로트만 부르면 180도 바뀌는 방탄소녀 빈! 예! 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인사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?
네.
확을 같이 하는 거였네. 야, 나 혼자 했네. 난 또 눈치 없이. 그래요, 알겠습니다. 멋지게 또, 네, 인사까지 함께 만나보고 왔습니다. 아니, 근데 오늘 정말 많은 팬분들이 함께하고 있어요.
네.
지금 1층도 그렇고 2층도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실래요? 와, 오늘 들어보니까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부산을 오셨대요.
네. 네. 아, 네네.
오늘 부산에서 또 함께 공연을 하게 되는데 기분이 어때요?
오늘 이렇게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오늘 부산에서 이렇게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한자리에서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저를 응원하러 이렇게 응원해주시니까 뭔가 든든하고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.
오. 야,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. 와. 아니, 그리고 진짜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반짝반짝 응원봉을 들고 있으니까 뭔가 되게 마음이 안정이 되고 되게 힘이 된다, 그쵸?
네. 그쵸.
오.
팬분들 힘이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이번 콘서트 주제가 6월에 나왔던 미니 앨범 1집과 이름이 같아요. 첫 번째 이야기 추억인데 오늘 어떤 추억을 함께 만들면 좋을까요?
네. 저는 제 노래로 팬분들 마음속에 있는 추억을 이렇게 싹 꺼내드리고 싶어요. 한 번씩 노래를 들으면 그때 그 순간이 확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. 그치요?
맞아요. 사실 노래 듣다 보면 그때가 떠오르고 그 사람도 떠오르고 그 상황이 떠오르기도 하잖아요. 오늘은 그럼 어떤 추억을, 어떤 상황을 떠올리게 만들면 좋나요?
네, 저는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면 뭔가 그런 추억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은 활짝 피운 아버지의 인생은 제가 또 데뷔 첫 앨범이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게 좀 더 저한테는 추억의 곡이지 않을까 싶고요.
오, 네.
여러분과 이렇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만났던 날들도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.
아, 아, 이런 말씀 들었는데 왜 이렇게 귀엽고 정말 그쵸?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? 우리 세 번 더 외쳐볼까요? 빈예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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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3회만 할게요. 선생님, 3회만. 네, 할 게 많아가지고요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이 시간도요, 나중에 떠올릴 또 하나의 따뜻한 추억이 되기를 간절히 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요, 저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고, 감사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네. 네.
자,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. 예서양이 직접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?
네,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 노래를 통해서 이렇게 추억을 쌓으셨으면 좋겠어서 총 3개의 챕터를 준비했어요. 일단 첫 번째 챕터는 추억의 시작입니다.
자, 그러면 그 시작을 함께 열어볼까 하는데, 예서양.
네.
기대도 돼요, 오늘?
네!
<laughs> 기대해도 돼요?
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오, 알겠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뜨거운 박수로 예서양의 무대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